그린키즈.
CD로 들려주고 책으로 보여주는 CD북 이솝우화. 두더지의 사위 찾기. 땅속에 사는 두더지 부부에게 예쁜 딸이 있었어요. 아빠 두더지는 가장 강한 사위를 얻고 싶었지요. 엄마 두더지가 고민하는 아빠 두더지에게 말했어요. 하늘에 떠있는 해님이 어때요? 제일 높은 곳에 있으니 가장 강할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아빠 두더지는 해님을 찾아갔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해님, 제 딸과 결혼해 주세요.
아빠 두더지의 말에 해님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건 제가 아니에요. 구름이 앞을 가리면 저는 꼼짝도 할 수 없답니다.
해님의 말을 듣고 아빠 두더지는 구름을 찾아갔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구름님, 제 딸과 결혼해 주세요.
몽실몽실 구름이 빙긋 웃으며 대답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건 내가 아니에요. 바람이 불면 나는 힘없이 밀려가 버리지요.
그때 어디선가 바람이 휘잉휘잉 불어왔어요. 구름은 다른 곳으로 멀리 밀려가 버렸지요. 아빠 두더지는 큰 소리로 바람에게 외쳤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바람님, 제 딸과 결혼해 주세요.
바람이 고개를 절레절레 저으며 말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건 내가 아니에요. 저 돌부처는 내가 아무리 밀어도 꿈쩍하지 않아요.
아빠 두더지는 돌부처에게 다가갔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돌부처님, 제 딸과 결혼해 주세요.
돌부처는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강한 건 내가 아니라 두더지예요. 두더지가 내 밑에 땅을 파고 돌아다닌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는 쓰러질까 봐 무서워서 어쩔 줄 모를 거예요.
돌부처의 말에 아빠 두더지가 무릎을 탁 쳤어요.
우리 딸에게 가장 잘 어울리는 신랑감은 바로 두더지였군.
아빠 두더지는 기뻐하며 땅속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가장 착하고 힘이 센 두더지를 찾았지요. 딸은 두더지 신랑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
그린키즈.